오늘 우리가 함께 임장하실 곳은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사용 승인이 난 이 년 된 신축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가 있으며 일 층에는 현재 임대 중인 상가가 있습니다. 차암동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차암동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산업단지 안에 있는 곳이라고 해도 무방한 곳이죠. 그만큼 회사 기숙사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곳인데요. 그래서 수요는 항상 넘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삼성 에스디아이는 도보로 오 분이 채 안 걸리는 곳이며 직산 산업공단도 칠 분 걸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삼 분 거리라 차가 없어도 이동이 편한 곳입니다. 그럼 현장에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일 층인데요. 정면에 감시카메라 모니터가 있고 엘리베이터가 보이네요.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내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엘리베이터에서 만든 칠 인승의 오백오십 킬로그램 에이씨디 사라는 기계실이 없는 기종입니다. 계속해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서 전체적인 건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에 벽면은 무광 타일을 사용하셨네요. 저희가 지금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이 층은 총 네 가구, 두 개의 투베이, 두 개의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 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삼 층도 총 네 가구로 되어 있고요. 두 개의 투베이, 두 개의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자체가 상당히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어서 오히려 관리하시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없고요. 사 층이 끝입니다. 사 층은 보시면 두 가구로 되어 있고 하나는 투룸, 하나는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조작반도 보이고요.
엘리베이터 인터폰도 보입니다. 그럼 이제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오억이며 예상 대출금은 오억 팔천, 보증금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오억이죠. 월 수입은 오백이십삼만 원이며 연 수입은 육천이백칠십육만 원, 월 이자는 오 퍼센트 기준 이백사십일만 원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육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대출 가능 금액과 수익률, 연수입 모두 변동이 되는 금액입니다. 연락을 주시면 고객님 상황에 맞추어 만족하실 수 있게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천안의 가장 큰 상업지구 두 단지를 끼고 있어 수요가 많은 곳이며 이 년 된 신축이라는 점과 구조가 관리가 편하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건물에 대해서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시고 좋은 매물 찾느라 많이 고생하시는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그 고생 저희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 이외에도 매물은 정말 많으니까요. 언제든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러분께 딱 맞는 중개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올인원 부동산이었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